자, 여러분들 오늘 정말 시험 보느라 애 많이 썼습니다. 자, 뭐라고 여러분들 응원의 말 또 위로의 말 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. 물론 위로라고 하는 것이 뭐 안 된 것에 대한 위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르느라 심신이 이제 무척 지쳐있을 것이기 때문에 결과를 떠나서 일단 여러분들 잘했다, 애썼다 이 말 해주고 싶어서 먼저 그 말부터 한 겁니다. 자, 결과에 대해서 우리 기다립시다. 그래서 여러분들 1차적으로 필기시험에 대해서 어떠한 과목도 과락 없이, 특히 영어에 있어서 말입니다. 반드시 합격을 이루기를 끝까지 기원할 것이고, 그리고 또 필기시험만 합격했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끝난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줄여서 말하기 좋아하는 최합, 최종 합격까지 부디 여러분들의 어떠한 실수나 어떠한 문제도 없이 최종 합격까지 다 잘 이루게 되고 우리가 함께 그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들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.